새벽 다섯 시 등굣길처럼 익숙한 보따리를 들고 한옥선은 시장 골목을 걸었다. 고소한 메밀 냄새와 젖은 박스의 종이 냄새가 섞였다. 타고난 고운 외모와 하늘하늘했던 손은 이미 오래된 통나무 껍질처럼 거칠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손을 보고 장인의 손이네라고 말했지만 그녀가 장인이 된 건 스스로 원했던 길이 아니었다. 사촌 동생 박만수의 식당에 들어선 지 올해로 서른 해. 그 사이 하나밖에 없는 귀하디 귀한 아들은 군대도 다녀오고 대기업에 취직해 결혼까지 했다. 그러나 그녀의 새벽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다. 설거지통의 미끈한 물, 무게 잡는 어깨, 낮은 목소리로 날아오는 말 몇 줄. 누나, 동치미 국물 또 그렇게 퍼줬어? 나는 망하라는 거야. 그리고 이번 달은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월급은 다음 주에 줄게요. 다음 주, 다음 주, 늘 다음 주였다. 거친 말과 욕설은 가족이니까라는 말 뒤에 숨어 끊임없이 참아야 하는 일상이었다. 명절에 식당을 닫은 적이 없었고 그녀의 생일과 옥선과 아들의 행사는 기계의 점검일처럼 그냥 지나갔다. 그녀가 처음 이 골목에 들어섰던 건 천구백구십팔 년 봄이었다. 아이엠에프로 시댁이 무너지고 남편은 위장 이혼을 제안했다. 잠깐이야, 아버지 빚 정리되면 다시. 그는 외국 유학까지 다녀온 사람이었다. 말은 유려했고 눈빛은 애절했고 곧 다시 만나 완전한 가족을 이루겠다는 말을 반복했다. 그러나 그런 날은 다시는 오지 않았다. 이혼 확인 도장이 마르기도 전에 그는 연락을 끊었다. 그러나 옥순은 그녀 하나만을 신처럼 바라보는 맑은 눈동자를 가진 아들을 먹여 살려야 했다. 그래서 그녀는 일곱 살 아들의 고사리 손을 꼭 쥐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촌 동생 만수의 식당을 찾았다. 당장 뭐라도 하지 않으면 오늘 밤 들어가 살 방 한 칸도 저녁에 먹을 쌀 한 톨도 없었다. 만수는 처음엔 친절했다. 누나, 나도 사람 구하는 게 전쟁이야. 같이 해요. 가족끼리 도우며 사는 거지. 그녀는 묵묵히 설거지를 했다. 김치통을 닦고 메밀을 불리고 동치미 국물의 산도를 뽀글거리며 올라오는 거품 소리를 들어가며 가늠했다.
비 오는 날에는 국물에 소금이 덜 먹힌다는 걸 무가 이른 봄에는 동치미가 감칠맛이 일찍 오른다는 걸 그녀는 타고난 감각으로 익혀갔다. 사실 그녀는 음식에는 일가견이 있었다. 농사를 짓던 부모 아래서 자란 그녀는 밭에 나가 부모님을 돕는 것이 너무 싫어 어려서부터 밥매기 대신 밥짓기를 도맡아 했었다. 세월이 지나면서 만수의 말투는 바뀌었다. 누나 고졸이 뭐 대수야? 내가 메뉴 개발 다 하는 거야. 누나는 시키는 것만 하면 돼. 하지만 그녀는 자신을 잊지 않았다. 매일 저녁 가게 문을 닫고 나면 남은 음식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 삼십 년 된 작은 연립에서 혼자 옥순을 기다리던 아들과 나눠 먹으며 서로를 위로했다. 그리고 옥순의 그릇 옆에는 늘 수첩이 있었다. 겨울 메밀 칠 밀 삼, 동치미 숙성 사 일차, 무 강원도 양구산이 단맛 좋음, 육수 황태 X 멸치 이십일 마늘은 마지막에. 누구에게 배운 것도 누구에게 인정받을 것도 아니었지만 그녀의 혀와 손이 저절로 움직이며 맛을 보고 평가하고 혼자만의 레시피를 만들어갔다. 그것이 그녀가 이 힘든 시기를 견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아들은 컸다. 회사 사람들 앞에서도 엄마 얘기를 숨기지 않았다. 우리 엄마 손맛은 미슐랭이에요. 결혼식 날 며느리는 어머니에게 절을 하며 말했다. 어머니 손으로 만들어 주신 삶이 제 롤모델이에요. 그녀는 한없이 울었다. 그러나 그날 밤에도 옥순은 식당 주방에 서 있었다. 만수는 누나, 결혼식은 결혼식이고 장사는 장사지라며 아들의 결혼식 날조차도 쉴 수 없게 했다. 그 즈음 식당에 한 남자가 자주 왔다. 회색 머리를 짧게 깎은 허리가 곧은 사람. 이름은 정혜진. 첫날 그는 막국수를 먹고 자리에서 합장하듯 두 손을 모았다. 국물 끝에 남는 이 단맛이 뭔지 누구 손이에요? 만수는 거침없이 대답했다. 제 레시피죠. 그는 자신을 가리키며 어깨를 으쓱했다. 정혜진은 건조하게 눈을 깜박였다. 그러십니까? 그러고는 주방 쪽을 한 번 더 오래 보았다. 그 시선 끝에서 한옥순은 땀을 닦다가 마주쳤다. 말하자면 그때부터였다. 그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끝내는 하루가 멀다 하고 식당에 찾아왔다. 메밀을 씻어 물기를 빼고 육수를 식히는 타이밍을 물으며 사소한 칭찬을 놓치지 않았다. 정혜진은 국수를 먹으며 감탄한 듯이 국물은 성실한 사람이 아니면 못 내요.
꾸준히 매일 똑같이 해야만 나오는 맛이거든. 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 말이 옥선을 조금씩 살게 했다. 세상은 변해 배달앱이 장사를 흔들었다. 만수는 할인 쿠폰과 리뷰 조작에 돈을 썼다. 손님은 늘었지만 마진은 줄었다. 무엇보다 맛이 흔들렸다. 동치미 숙성일을 지키지 않았고 국산 무 대신 중국산 무와 야채를 쓰기 시작했다. 통영산 멸치 대신 저렴한 멸치 가루를 사용했다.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하면 그는 더 큰 소리로 눌렀다. 누나, 배부른 소리 말아요. 마진이 안 남아. 시대가 바뀌었어. 시대는 바뀌었지만 손님들의 입맛은 여전히 옛맛을 기억하고 있었고 더 부유해진 고객들은 더 신선하고 좋은 재료에 익숙해져 있었다. 어느 여름 식중독 신고가 들어왔다. 위생 점검이 나왔고 벌금이 떨어졌다. 세무조사까지 이 세상의 모든 악재란 악재는 모두 휘몰아치듯 한꺼번에 일어났다. 만수는 돈을 구하느라 이자를 이자 위에 얹었다. 가을이 올 때쯤 가게에는 납품업자들이 줄지어 찾아왔다. 사장님, 대금 좀. 그때마다 만수는 다음 주에라고 말했다. 그리고 뒤돌아 주방 문을 벌컥 열었다. 누나, 장사 이 꼴 난 거 누나가 고집 부려서 그래. 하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며 신경질을 부리고 소리를 질러댔다. 그날 밤 그녀는 집에 돌아와 오래된 수첩들을 꺼냈다. 가장 처음 쓴 아이엠에프 직후의 공책을 펼쳤다. 다시 시작. 아주 작은 글씨로 적힌 그 두 글자가 등을 떠밀었다. 다음 날 정혜진이 또 왔다. 그는 국수를 다 먹고 나서 조심스럽게 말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오래 운영하던 물류회사를 넘기고 한가해졌습니다. 건강은 아직 좋고요. 레시피를 누가 쓰는지 저는 압니다. 만약 생각이 있으시다면 같이 해볼까요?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저는 배운 게 없어요. 그는 웃었다. 배움은 학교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서른 해를 버티신 분이면 세상 어떤 경영서보다 더 두꺼운 책을 쓴 거죠. 그 말은 달콤하기보다 무서웠다. 달기 때문에 그동안 자신이 피했던 가능성들이 갑자기 현실이 되었기 때문이다.
겨울이 들어찬 어느 날 결국 일이 났다. 가게가 압류 예고를 받았다. 만수는 그녀를 불렀다. 식당 한가운데서 손님들 보는 앞에서 그는 소리쳤다. 누나, 가족이면 돈 좀 빌려줄 수도 있는 거 아냐? 아들 대기업 다닌다며. 장모가 그 정도도 못해? 그녀는 조용히 앞치마끈을 풀고 카운터 앞에 섰다. 손님들이 숟가락을 놓았다. 그녀는 또렷하게 말했다. 만수야, 나는 너희 집안이 힘들 때 내 몸을 내놨다. 서른 해를. 갚을 건 다 갚았다. 이제는 내가 나에게 갚을 차례다. 체불 임금, 주유수당, 퇴직금. 적은 돈이 아니다. 만수는 어이없다는 듯 웃었다. 누나, 가족끼리 무슨 그런 걸. 그녀는 앞치마 주머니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탄원서도 계약서도 아니었다. 내용 증명이라 쓰인 서류였다. 수첩을 쓰던 밤 아들이 소개해준 노무사를 만나 전부 정리해둔 문서였다. 가족이면 더 지켜야 한다. 너는 가족을 방패로 썼다. 손님들 사이에서 누군가 박수를 쳤다. 박수는 곧 멈췄지만 그 소리는 벽에 스며들어 가게의 공기를 바꾸었다. 며칠 뒤 법원에서 조정이 이루어졌다. 만수는 고개를 숙이고 합의서를 썼다. 그러나 합의금을 끝내 마련하지 못했다. 그해 말 식당은 경매에 넘어갔다. 누나, 아니 누님. 제발. 만수는 그녀의 손을 잡으려 했다. 그녀는 손을 빼고 한 발짝 물러났다. 만수야, 너는 나를 한 번도 누나로 대접해 준 적이 없구나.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입에 올렸다. 나는 네 누나 한옥선이다. 경매 당일 법원에는 예상치 못한 사람이 나타났다. 정혜진이었다. 그는 옥선에게 경매 입찰 봉투를 조용히 내밀었다. 그녀가 입찰가를 적을 때 그의 눈빛은 괜찮다고 말하고 있었다. 낯선 서류더미 속에서도 그녀의 손은 떨리지 않았다. 수첩을 쓰던 손이었으므로. 한 달 후 낡은 간판이 내려갔다. 그 자리에는 새로운 이름이 올랐다. 옥선막국수. 오픈 첫날 아들은 휴가를 내고 주방 보조를 섰다. 며느리는 홀을 맡았다. 정혜진은 뒤에서 설거지를 했다. 사장님, 저 설거지 담당입니다.
그가 웃자 그녀도 웃었다. 그녀의 웃음은 오래 묵은 동치미처럼 깊고 시원했다. 옥선 막국수의 첫 레시피는 수첩에서 나왔다. 겨울 메밀 칠 밀 삼, 동치미 사 일, 황태 X 멸치 이십일, 마지막에 마늘. 그리고 하나가 더 적혔다. 사람 먼저. 손님이 많아지기 전 그녀는 동네 경로당에 국수를 보냈다. 여든 넘으신 분들 입맛에 맞게 간은 살짝 낮췄어요. 어르신들은 국물 한 숟가락에 눈을 감았다. 이 맛이야. 소문은 길을 탔다. 블로그가 오고 지역 방송이 왔다. 카메라가 돌아가자 그녀는 마이크 앞에서 말했다. 실은 별거 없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시장 가서 가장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구하고요. 눈으로 물빛 보고 귀로 끓는 소리 듣고 손으로 간을 맞추면 됩니다. 서른 해 동안 그걸 했습니다. 다만 이제는 제 이름으로. 그 말은 자랑 같지 않은 자랑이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의 무게였다. 봄이 오면서 옥선막국수 앞엔 줄이 생겼다. 먼 데서도 찾아왔다. 전국에서 막국수 먹으러 여기 온다더라. 사람들은 사진을 찍고 그릇을 비우고 식당 벽에 사연을 쓰고 갔다. 엄마 생각나서 울었어요. 힘내세요. 손맛이 사람 맛. 옥순의 손은 주방에서 바쁘게 움직이지만 손님 하나하나에게 감사의 표정을 담아 인사를 보내는 일은 놓치지 않았다. 어느 날 오래된 양복을 입은 남자가 문턱에 서 있었다. 얼굴은 많이 늙었지만 익숙한 자세와 분위기였다. 그는 어색하게 미소를 지었다. 옥선아. 머릿속에 아슬한 기억이 스물스물 올라오며 옥선은 얼어붙었다. 그녀는 칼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다. 그의 손에는 싸구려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그때는 미안했다. 잠깐 이야기 좀. 그녀는 조용히 앞치마에 손을 닦았다. 정혜진은 뒤에서 설거지를 멈췄다. 아들은 입구를 향해 한 걸음 내디뎠다. 그러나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손님, 국수 드실 건가요? 그는 멈칫했다. 막국수 하나. 그녀는 정량을 재고 같은 순서로, 같은 시간으로, 같은 마음으로 국수를 내었다. 그릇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여기서는 손님은 손님으로 모십니다.
과거는 여기 앉지 못해요. 국수가 불어요. 남자는 숟가락을 들었다. 국물을 한 숟가락 뜨고 얼굴이 조금 무너졌다. 한동안 그렇게 먹지도 말하지도 않던 그는 결국 막국수는 손도 못 대고 아무 말 없이 계산을 하고 나가며 잠깐 멈칫하는 듯한 행동을 보였으나 천천히 걸어 나갔다. 문 위 새 간판이 오후 햇살에 반짝였다. 사흘 뒤 만수가 가게 앞을 지나가다 멈춰섰다. 그는 한동안 간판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내려다 말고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문 밖으로 나가 그를 불렀다. 만수야. 그는 흠칫했다. 누나. 내가 빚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다만 내가 나에게 했던 말을 기억해. 가족이면 더 지켜야 한다. 그녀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그 안에는 요즘 막국수 만드는 법을 적은 작은 수첩, 메모와 함께 지역 무료급식소에 기부한 영수증이 들어있었다. 내 이름으로 했다. 너도 언젠가 내 이름으로 제대로 한번 살아. 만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봉투를 받아들고 고개를 깊이 숙였다. 눈물이 떨어져 골목의 먼지를 사방으로 흐트러뜨렸다. 여름이 다시 왔다. 에어컨 실외기 소리를 타고 웃음소리가 번졌다. 정혜진은 어느 저녁 가게 문을 닫고 그녀에게 다가왔다. 옥선 씨. 네? 평생에 한 번쯤은 남의 이름 말고 자기 이름으로 불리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이제 그 이름을 오래 부르고 싶어요. 결혼합시다. 내가 가진 건 건강과 약간의 돈과 그 수첩을 믿는 마음입니다. 그녀는 한참 말이 없었다. 고개를 들었을 때 눈가를 밝혀주는 한 방울의 눈물이 맺혀 있었다. 내가 가진 건 손과 새벽 그리고 사람들입니다. 혜진 씨, 우리 둘이면 집 한 채는 짓겠네요. 같이 삽시다. 가을에 작은 결혼식을 올렸다. 축의금 대신 쌀과 메밀가루가 쌓였다. 그날 아들은 장난스럽게 외쳤다. 우리 엄마 드디어 사장님에서 사모님 되셨습니다. 손님들이 박수를 쳤다. 그녀는 웃으며 답했다. 사모님이 되어도 여전히 국수는 삶습니다.
그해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그녀는 식당 문을 열어젖히고 눈을 맞았다. 동치미 항아리 뚜껑을 열자 시큼달큼 알싸한 냄새가 올라왔다. 그녀는 국물을 떠서 한 모금 마셨다. 시원한 끝맛 위로 아주 얇은 단맛이 올라왔다. 서른 해의 시간 속에서만 만들어지는 맛. 그 맛을 입안에서 굴리며 그녀는 수첩을 펼쳤다. 겨울 메밀 칠 밀 삼, 동치미 사 일, 황태 X 멸치 이십일, 마지막에 마늘. 사람 먼저. 그리고 이름. 그녀는 마지막 줄을 더 썼다. 나는 한옥선이다. 잘 먹고 잘 산다. 문 너머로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모자를 털었다. 그들의 발자국이 골목에 별처럼 찍혔다. 그녀는 앞치마를 조여매고 불 앞에 섰다. 파를 긋고 삶았고 건졌고 동치미 국물을 부어 그녀 인생이 담긴 막국수 한 그릇을 또 만들었다. 그릇을 내밀었다. 그 순간마다 서른 해의 눈물이 김처럼 올라가 사라졌다. 남은 건 뜨거운 면과 시원하고 맑은 국물, 그리고 한옥선 세 글자가 붙은 삶뿐이었다. 그날 밤 계산대 옆 수첩에 한 줄이 더 적혔다. 오늘도 실화다.